안녕하세요. 11월 19일 화요일 굿모닝 뉴송 리와인드 Day 21의 문영찬 전도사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손티나 전도사입니다. 저 오늘 이렇게 나오는 것을 저는 상상을 안 하고 있었는데요, 전도사님.
반갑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오늘 화요일인데 또 이렇게 같이 녹음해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전도사님 반갑습니다.
<laughs> 그거 아세요? 화요일 날 태어난 아이는 주님의 은총으로 가득하다고 합니다. 또 불의를 참지 못하는 또 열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오, 음,
이 이야기는 영국의 동화처럼 아이들이 읽고 또 듣는 마더구스 이야기라는 책에 나와 있는 요일별로 태어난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서 화요일 날 태어난 아이는 주님의 은총으로 가득 차다, full of grace라고 해요.
very interesting. 네. 오, 너무 예쁘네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오늘 화요일이니까 full of grace, 이렇게 은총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음. 아멘. 너무 좋네요. Full of Grace 같은 화요일 대길.
네.
좋습니다. 저는 목요일에 태어났는데요, 목사님.
목요일이요?
전도사님, 제가 신기하게 제가 태어난 것은 기억을 잘 안 나는데 요일은 잘 압니다. <laughs> 근데 목요일에 태어났는데요.
<laughs>
혹시 그것은 무슨 뜻일까요? 궁금하네요.
이 마더구스 이야기에서는 Thursday child has far to go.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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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laughs> 목요일에는 먼 길을 떠나야 한다는데요.
<laughs> 에이, 그러면 저 어디 가라는 걸까요, 전도사님?
<laughs> 벌써 휴스턴에서 달라스까지 오신 거 아니에요?
아우, 근데 더 멀리 가라는 걸까? 무슨 뜻이지, 이게? <laughs> 아이고.
<laughs> 또 다른 이야기로는 또 목요일에 태어난 아이는 지성과 함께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대요. 우리 티나 전도사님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계시죠?
오, 아멘. <laughs> 네네네.
<laughs>
그나저나 이제 조금 우리가 감사 챌린지 얘기를 좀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전도사님.
네.
우리 감사 챌린지 아직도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사실 due date는 내일까지인데요.
내일 끝나요?
네.
내일이군요. 내일 수요일이 맞네요.
<laughs> 네, 심사를 해야 저희가 24일 날 상을 드릴 수가 있어서.
<laughs> Oh my. 그러면, 그쵸. 와, 상이 이렇게 있는데도 제가 궁금합니다.
네.
사람들 몇 명을 신청을 하셨나요?
이건 비밀인데요.
비밀, 비밀.
비밀입니다. 사실 많이 참여를 하고 계시죠. 네. 영아부에서 한 명, 유치부에서 한 명, 그리고 우리 목장 한 군데에서 사진을 2개나 보내주셨어요.
왜 이렇게 많이 안 보낼까요? 이렇게 지금 감사 챌린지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많이 계시는 거, 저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네, 주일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참여 안 하세요? 이쁜 사진 많으시잖아요. 이렇게 여쭤봤는데 보낼 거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많이 만났습니다.
네, 오케이.
네, 그런데 네, 오늘 아침에 보니까 많이 없더라고요.
그럼 기대를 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Not yet.
<laughs> 네, 아직 기대하고 제일 마지막에 원래 주인공은 항상 마지막에 등장한다고 하니까요.
<laughs> 아멘, 아멘.
네, 주인공이 되시려고 하시나 봅니다.
그쵸.
네.
집사님들, 성도님들 부끄러워지지 마시고 꼭 그 감사 챌린지를 제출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계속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due date를 금요일까지로 바꿔드릴게요.
진짜요?
네.
그러면 내일까지 아니고 이제 3일 남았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 성도님들께서 모두 이렇게 감사 챌린지를 하는 만큼 제출도 부탁 잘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제가 사실 제일 진짜 좋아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네, 시간입니다.
그쵸. 우리 사연 시간.
맞아요.
<laughs>
지난번에 한번 한 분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분이 이름을, 그 닉네임을 바꿔가지고 4번이나 당첨이 되셨었다고 해요.
네. 오, oh my.
그분을 찾아서 제가 상품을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누군지 진짜 너무 궁금하네요.
<laughs>
근데 우리 이렇게 귀한 사연들 이렇게 encouragement를 많이 보내게 주시는데 우리가 조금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들을 수 있도록 우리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닉네임 진간장이라는 분이십니다.
오, 이름 좋은데요?
진간장 없으면 안 됩니다.
<laughs>
네, 화창한 날씨와 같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가족, 친구, 그리고 뉴송 공동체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 오, 너무 좋습니다.
우리 공동체 너무 좋죠. 네.
오, 피리라는 분께서 이렇게 피리, 피리, 피리가 뭐예요?
피디요? 피리, 악기인가 봐요. 그죠? 네. 피리, 플룻 같은 그런 피리, 리코더 뭐 이런 피리. 네.
귀여운데? 저 2세예요. 까먹지 마세요.
<laughs>
저 모르는 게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사람 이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피디님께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생일날 교회분들에게 축하 메시지를 많이 받아서 감사했습니다. 우리 수요 여성 모임 멤버들, 목장 식구들, 그리고 몇몇 교역자분들께도 따뜻한 뉴송인들 사랑합니다. 피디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 시간은 지났지만 그래도 늦었지만 생일 축하드려요.
<laughs> 지났지만 it's never too late.
<laughs> 다음 닉네임은 조금 특이합니다.
<laughs>
이게 목장 이름인 것 같기도 하고요.
오, 그러네요.
아니면 관련이 좀 있으신가 봐요. 태국.
떠나고 싶은 나라?
<laughs> 태국이라는 닉네임 쓰시는 분께서 이렇게 쓰셨습니다.
<laughs>
함께 울고 웃고 마음을 터놓으며 늘 서로 섬기는 목장 가족원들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너무 따뜻한 메시지네요.
라고. 네, 목장 너무 좋아요. 저희 교회는.
역시 목장, 우리 교회 목장들은 최고 최고입니다. 오, 우리 Grace Love이라는 분께서는 이름이 너무 예쁘네요. 근데 Grace Love이라는 분께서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제가 정말 감사한 중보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중보만큼 큰 감사와 소중함을 느끼는 날인 다 모두 너무 감사해요. 너무 예쁘네요, 이름이. 이름하고 사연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감사한 것을 넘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으로 우리 주님 바라기님께서 저희 가정이 미국 이민을 와서 정착하는 과정에 모든 상황 또 모든 만남을 예비해 주신 우리 아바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미국 이민 와서 알게 된 것은 계획과 의지로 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자녀도 직장도 또 삶 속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도 제가 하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의 연약함을 깨닫게 하시고 또 말씀으로 나아오게 하시고 매일 성경을 붙들고 말씀을 붙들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나 같이 인용해 주셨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아멘. 감사하네요.
너무 감사하네요. 우리가 이제 마지막, 우리 이번에는 약간 목장 식구들 그런 이야기가 좀 많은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네.
마지막 사연은 목녀. <laughs> 그렇게 이름, 닉네임이 목녀입니다.
아, 닉네임이 목녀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사연을 적어주셨습니다. 저에게 너무나 사랑스러운 목원들이 보내주심에 너무 감사합니다. 한 가정 가정을 위해 기도하면 그들의 생각하면 매일이 감사합니다. 자원하여 목자 목녀 훈련을 받고 있는 가정, 새로 저희 목장에 배정받아 어려울 텐데 마음을 활짝 열고 섬김의 자리에 나오신 가정, 기도로 위로의 말들로 항상 저희 부부를 응원해 주시는 가정, 그리고 분위기를 이끌며 협동심을 끌어내주어 우리가 하나 되게 만들어주는 가정들을 보내주셔서 그들을 통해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의 사랑을 삶으로 보여주는 목원들을 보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모릅니다. 내년에 우리 목장에 부어주실 주님의 은혜와 기적들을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우리 목장 화이팅!
화이팅!
그렇게 써주셨습니다.
아, 우리 목장, 아.
와, 이 목녀님 너무 진짜 멋지네요.
네.
와우. 이렇게 귀한 사연들을 이렇게 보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네, 이 마음을 너무 잘 알겠어요. 우리 유년부, 저희는 유년부 또 섬기니까 유년부 친구들 또 생각하면 이런 마음이 사실 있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저희도. 예.
맞아요. 전도사님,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아, 그러네요.
진짜. <laughs> 우리 한 며칠 남았죠?
이제 9일 남았습니다.
9일 남았습니다.
9일. 네.
우리 진짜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끝까지 화이팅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 기도와 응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 설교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이 말씀은요, 다니엘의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있으면서 또 왕 밑에서 섬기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죠. 그런데 어떤 칙령이 발생하게 됩니까? 선포하게 되냐면 이 왕 외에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구하거나 절하면 사자굴에 던져 놓는다라고 하는 이 왕의 도장이 찍혀진 이 금령이 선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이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 창문을 열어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거죠. 숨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담대하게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원래 하던 대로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상황적으로는 감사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엎드리기 때문에 이 왕의 이 금령대로 이 사자굴에 던져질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생명의 위협이 느껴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감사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무엇 때문에 감사하며 기도했을까요? 두 가지인데요. 그의 삶 속에 여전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감사 노트를 계속 적으면서 하루하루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감사의 제목들을 찾아가는 것처럼 다니엘도 매 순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은혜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런 늘 함께 하시는 그런 하나님에 대해 감사하고 있었고요. 두 번째는 미리 감사해요. 비록 이 왕의 금령을 어기게 되어서 사자굴에 들어가게 된다 하더라도 나와 함께 하실 것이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도와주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건져내 주시고 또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거다라고 하는 미리 감사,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대한 감사를 다니엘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미리 감사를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감사 노트는 과거형이 많죠. 우리가 어제 혹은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감사에 대해서 감사한다면 특별히 미리 감사, 하나님이 하실 것에 대한 감사, 주실 것에 대한 감사, 그리고 늘 동행하실 것에 대한 감사, 미리 감사의 제목들을 적어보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미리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이 다니엘과 같은 우리 모든 뉴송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목사님, 귀한 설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 찬양 시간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전도사님, 우리 마지막 찬양은 무슨 곡일까요?
오늘 찬양은 감사와 찬양 드리며 라는 곡입니다. 많이들 알고 계시는 곡인데요. 너무너무너무 은혜가 가득한 곡입니다. 이 곡과 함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시는 그런 오늘 하루, 주님의 은총이 넘치시는 그런 하루 되도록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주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감사가 가득히 넘쳐나고 감사가 감사를 낳고 또 감사 위에 감사가 쌓여서 정말 감사로 계속해서 살아가는 이번 한 달이 되게 하시고, 챌린지가 끝난 이후에도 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내년을 소망하는 귀한 시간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계속해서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감사와 찬양 드리며 주 앞에 나가세. 크고 광대하신 주 이름 그의 성소에서 주를 찬양해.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호흡이 있는 모든 자마다 온 마음 다해 주를 높이세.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예수 하나님 독생자 만유의 창조주 모두 다 그 앞에 나아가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아멘. 시간 계속해 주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할렐루야!